가보자, 다따기의 나라로. 아, 진짜 아이디 로그인 할 때부터 짜증이 나 그냥. 아, 이거 언제 올려. 진짜 미치겠네. 이거 게임 돌린다고 이긴다는 보장도 없고. 아, 그 점수 100점 걸고 한 판 하자. 지면 다이아 2 30점 갈게. 아, 게임이 4용 타이밍인데 더럽게들 못하네 진짜. 아, 지들 혼자 할 때 재밌는 캐릭터만 했어. 제드, 야쏘 다 해조 캐릭이잖아. 나도 해조로 가자. 아, 짜증나 진짜. 아, 오늘 몇 승 몇 패를 기도하진 않고 마스터 승급전 가게 해달라고 기도했어.
오늘은 몇 승 몇 패 기도하셨나요? 95% 안에서 멀쩡한 사람을 우리가 트롤 만든다는.
아니야, 선량한 유전데 어쩌다 한번 멘탈이 나간 거래. 그 확률에 내가 걸린 거고. 아니, 저놈은 랭가 상대로 1레벨에 부시에서 맞다이를 까냐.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은 게 어디냐. 어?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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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Bottom에
제압되었습니다.
어머니! 어머니 살려! 매혹 좋은데?
사장님, 언젠가 사장님이 고수달과 함께 뛰어노는.
저도 고수달이랑 뛰놀고 싶어요. 아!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발, 씨발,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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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소환사 한 명.
아, 상대편은 존나 이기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발악을 하는데 우리 팀은 존나 미니언 먹고 존나 그냥 때려. 상대편 존나 때리다가 져. 또 돌려. 또 잡혔어. top 가. 또 존나게 싸워. 그러다가 이기든 지든 하겠지. 또 단판 큐 돌려. 존나게 싸워. 070 해. 정글 탓해. 그렇게 하루가 끝났어. 자, 일어나. 또 큐 돌려. top 칼챔 잡아. 그 다음에 또 존나게 싸워. 그러다가 가끔 또 이기겠지. 점수 유지는 돼. 그렇게 하루 종일 하는 거야. 왜 해? 이길라고 해? 이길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. 그럼 왜 하는 거야? 시간이 남아 돌아? 재밌어 저게? 재밌나 보네. 연애로 그냥 막 그냥 칼챔 잡고 똥 싸는 거 재밌나 봐. 니달리 서폿 유저는 뭐야 대체. 너도 재미냐? 나도 top갱 가야지. top 가면 죽으니까.
퍼스트 블러드.
존나 때리다가 져. 또 돌려. 또 잡혔어? top 가. 또 존나게 싸워. <laughs> 들어왔으면 네, 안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갱 가! 아, 실패해. 아, 라인 차이야. 다음 판 잘 만나면 되지. 으아!
적을
스타일로 하니까 레나타 저거 속박이 좀 짜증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. 미친 매혹 한번 보여줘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, 나는 무슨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만. 오케이! <laughs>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.
아, 좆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전 패배.
<laughs> <laughs> 그냥 돌려! 그냥 존나게 돌려! 나는 왜 이렇게 됐을까? 됐어, 넘어가. 난 언젠가는 올라갈 거야. 안 그래? 어떻게 내가 여기까지 내려와? <laughs> 다따기가 다따기 아저씨라고 외치는 게 뭐가 어렵다고. 안녕 친구들, 다따기 아저씨야. 됐어, 넘어가. 다음 판 돌려. 내가 싱싱미역인데 어차피 나 때문에 지는 거 아니잖아요. 아, 이거 다 했다. 내가 뭘 못했냐? 하나만 얘기해봐라. 아니, 남 탓이 아니라요.
없는 곳에서 살인 사건이 자주 나더라고요.
그러면은 이거를, 그러면은 수홍시미님, 제가 일단 남 탓이라는 단어도 쓰지 않았고요. 그러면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죠? 아, 제가 더 잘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군요. 제가 조금 더 잘했다면 이겼을까요, 수홍시미님? 아, 이걸 또 하나 배워가네. <laughs> 상현스, 오늘 게임 캐리하고 내일 학교 가서 자랑해야지. 아, 요즘에는 이 블루랑 두꺼비가 마방이 다 생겨가지고 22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는 블루를 아직 블루 딱 이제 먹었는데 top bottom 솔킬 났네? <laughs> 아이, 내가 조금만 더 잘했으면은. 아씨, 까비 까비. 아, 이거 와드야? 그냥 걸어봐. 와, 씨. 이거 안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퀴즈.
적을 처치.
아, 진짜, 야, 조금만 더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? 아, 좋습니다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연상궁이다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공포 걸어. 공포.
적을 처치.
쫙쫙 빨아줘. 그래. 나의 연패를 끄는 녀석 피들스틱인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현스? 상현스? 얘 그거 없는데. 점멸이 없는 애거든요. 아, 아쉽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야? 아니 뭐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잘 죽어? 그냥 대충 그냥. 아니 라칸이 방금 우리 여기 쫓겨났잖아. 그거를 걸려 죽냐? 아, 진짜. 내가 더 잘했더라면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. 아니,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그냥 뚫렸네. <laughs> 죽여 죽여. 존나 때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잭스 하나에 잭스 한번 잡을 때마다 억제기 한 개씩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아니 그냥 달려들어? 어?
적 트리플 킬.
아니 그냥 뭐 AI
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네 명이서 그냥 달려가는 거야.